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코치 은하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치아, 구강관리법, 잇몸 치주질환 이 토탈 관리법을 소개할 건데요. 제가 몇 년 전에 치주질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병원을 다녀도 효과가 없어서 찾아낸 저만의 방법을 소개할게요. 일단은 여기 잇몸이요. 이거 다 잇몸이 이렇게 나이 들수록 이게 사용을 안 하면 점점 작아져요. 근육이 감소하면 남는 피부가 여기 주름이 생기니까 제가 얘기한 그 발성법, 가부터 하까지 안면 근육이 활성화되어야 여기 채워지기 때문에 남는 피부가 생기지 않아서 주름 개선도 될 뿐 아니라 잇몸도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잇몸도 근육이 감소하면 사이에 치아와 치은 사이에 틈이 생기잖아요. 당연히 줄어들면. 그러면 이게 치아 밑에가 보이고 치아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된 것도 아마 여기 근육이 빵빵해서 여기 지금 예전에는 여기가 막 잡히는 근육이 많았거든. 경직됐었는데 이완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안면 근육이 활성화되어서 더 치주질환, 치주 관련, 구강 관련 질환에서 프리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침이 중요해요. 구강 관련. 침이 건조해지면 세균이 번식하듯이 눈도 안구 건조증 때문에 안구 질환이 오듯이요. 우리 피부도 건조해져서 피부 가려움증부터 건조 증상이 오잖아요. 그래서 체수분이 감소되지 않게 유지하는 게 1순위다. 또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 많이 해야 돼요. 아, 이, 오 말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많이 웃어야 되고. 그런데 많이 사용한 근육은 또 이완시켜야 되기 때문에 제가 스팀 타올과 온병 마사지도 필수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양치질 할 때 소금을 요렇게 하나를 요렇게 입에 넣어요. 넣어서 녹여요. 녹이면서 한 알이 아니 한 세네 알 녹는 사이에 칫솔은 진짜 치약 조금만 짜라요. 요렇게 딱 안에 들어가게 짜고요. 그러니까 이 소금 남은 소금은 물에 넣어요. 나중에 헹군 물. 물을 수돗물로 안 헹구고 소금이 조금 있는 물로 헹구거든요.
다 됐는지 안 됐는지는 이거 혀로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 위쪽을요. 특히 어금니 안 바깥쪽을 충분히 이렇게 훑어보면 느껴지거든요. 안 된 쪽은 더 하고요. 양치질 한 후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요. 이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서 잇몸 여기 칫솔모로 인해 치은과 치아 사이에 틈이 생겼잖아요. 음식을 먹기 전에 빨리 그 두 개를 붙여줘서 틈을 없애줘야 돼요. 그 외에 우리 스케일링 할 때도 스케일링 깊이 들어가잖아요. 그걸 다 긁어낸 다음에 빨리 메운 다음에 뭔가를 먹어야지, 메우기 전에 먹으면 그 음식물이 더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치석이 빨리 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시린 증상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걸 빨리 메워버리면 시리거나 치아 사이에 틈이 많이 생긴 것 같은데 그것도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하면 돼요. 오른손으로 왼쪽 위아래 같이 잇몸, 치아와 잇몸 딱 사이에 치아 넣고 이렇게요. 살짝 치은 치주염이 있으면 내가 참을 수 있는 만큼의 통증이 느껴질 때까지 살짝 힘을 줘야 돼요. 힘을 줘서 10번, 10번 앞에는 이렇게 해서 하고요. 안이 중요하거든. 치주 질환이 있으면 안이 문제가 돼요. 안이 특히 많이 물렁물렁하게 이게 잇몸 질환이 잇몸이 엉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요 서로 같은 방향을 넣어서 해서 혀가 닿을 때까지, 혀 뿌리가 닿을 때까지요. 혀가 사이에서 앞에 하고, 처음 해보면 물컹물컹한데 점점 단단해지거든요. 저는 30번씩 했어요. 그러면 최고 안쪽 잇몸 안쪽까지 안에 깊이 침샘이 닿는 데까지 위에는 엄지로요. 입 천장 전체.
이렇게 30번씩 메우고 나면 여기가 튼튼해지는 게 느껴요. 소금 양치만으로도 튼튼해지는 게 느끼는데 이렇게 메우고 먹으면 확실하게 제가 1년에 한 번씩, 뭐 6개월에 한 번씩 하라고 하면 저는 2년 만에 갔는데도 의사가 98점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것보다 또 이것도 이렇게 해서 근육을 확보하는 게 잇몸 소실이 덜 되게 딱 붙어버리면 영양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치아도 건강하고 잇몸도 소실이 늦게 되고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틀니가 있으면 또 이렇게 해주면 틀니가 느슨해지는 것도 예방되고요. 그 임플란트 할 때도 마찬가지. 이 근육이 잇몸이 있어야 임플란트도 심어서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저도 이거 앞에 이가 끼운 거라서 보철이 점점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보철 때문에 웃지를 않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마사지하고 나서부터 이게 보철이 안 보여서 없어져서 안 보여요. 웃어도. 그래서 마음껏 웃게 되기 때문에 이 근육들을 더 활성화, 더 감소를 늦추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잇몸 마사지가 양치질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보면 저는 지금 여기 처음에는 여기 텅텅 비었었는데 지금 꽉 찼거든요. 아래쪽.